안녕하세요. 캠이 너무 작나? 평소에 게임을 해가지고 되게 작게 해놨어. 아, 캠 크게 하는 게 좀 부담스럽네. 아, 근데 캠 크게 하니까 캠 고장난 게 되게 잘 보인다. 아, 뭐 치지직의 이름에 걸맞는 캠이겠죠? 뭐 아무튼 라섹을 하고 왔습니다. 저는 이 라섹 하기 전에 뭐 썰들을 많이 찾아보고 갔는데 뭐 삼 일이면 일상생활이 될 수도 있다. 아니, 되는 사람들도 있다. 정말 급한 사람들은 삼 일 만에 일상생활 시키기도 한다. 삼 일 만에 막 낫는 사람도 있고 하니까 일주일 만에 방송을 킨다고 했었는데 이게 눈을 보니까 제가 눈이 빛번짐이 되게 심하다고 하더라고요. 평소에 그냥 밤에 그냥 차를 타고 가보면 내 앞차는 그냥 브레이크 등인데 반대편 차선에서는 이 라이트가 들어오잖아요. 그 빛이 저한테 엄청 세게 들어오거든요. 그래가지고 어 이게 수술하고 나서 이 컴퓨터 불빛 이게 생각보다 세서 눈이 많이 아프더라고요. 지금 선글라스 쓰는데도 생각보다 이, 이 지금 보면은 선글라스 이거 하얀색 이거 보이죠? 생각보다 많이 밝아서 방송을 키는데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. 뭐 아무튼 아 맞다, 라섹. 아 저는 라섹이 하고 나면 뭐 한 며칠 동안은 눈이 아예 안 보이는 건 줄 알았거든요. 그 배꼽도둑 배춘용님이라고 있는데 딱 라섹 한 다음에 <laughs> 이거 눈에 붕대 감고 회복실에 누워있는 장면이 있단 말이에요.
라식.
그래서 저도 이렇게 이걸로 이건 라섹 라식하는 만화긴 한데 저도 약간 이런 것처럼 눈이 아예 안 보일 줄 알았어요. 붕대 감고. 막 그래서 막 눈이 안 보일 때를 대비해가지고 만반의 준비를 하고 왔거든요. 그 전부 다 유튜브로 채워놓고 그냥 딱 이렇게 화면을 키면은 그냥 전부 다 유튜브인 거예요. 그래서 딱, 딱 눌러서 아무거나 누르면 내 알고리즘에 나오는 걸 보게 하는 거예요. 물론 보진 못하지만 소리만 들으려고 했는데, 아 근데 이게 눈이 수술 바로 끝나고도 떠지더라고. 끝나고 계속 계속 잘 떠지더라고요. 저는 아예 막 못 뜰 줄 알았는데 제 친구들 얘기도 막 들어보고 했는데 막 시려워서 못 뜬다 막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렇진 않았고 막 안 뜨는 게 좋다 막 이렇게 얘기는 하- 해가지고 최대한 안 뜨려고 하긴 했는데 뭐 원래 수술 끝나고 이제 보호렌즈 껴주거든요. 그래서 일주일 동안 이제 세안을 하지 말라 그래요. 세수. 물론 이제 눈 부분에 이제 물이 들어가지 말게 하라는 건데 뭐 이제 눈 아래랑 이제 눈 위는 다 하긴 했고요. 그렇게 더러운 사람 아닙니다.
생각보다는 깨끗하고요. 보호 렌즈까지 지금 제거를 해서 이제 다음 주에 시력 측정을 해야 되는데, 아 근데 아직까지는 이게 목표 시력이 일 점 영이라 그랬거든요. 안경 원래 썼을 때가 일 점 영이었는데 예전에 안경 썼을 때처럼 보이진 않아요, 아직은. 네, 이거 뭐 선글라스는 여러분들 이거 이거 어머니가 가져다 주신 할아버지 선글라스거든요. 이거 가지고 뭐 촌스럽다 얘기하시면 패드립 그랜드슬램이니까 알아서 하십시오. 내가 뭐 얘기 안 한 거 있나? 아, 근데 아, 이게 아, 수술실 들어가서 굉장히 당황한 게 있는데, 원래 수술하기 전에 시력 검사를 하거든요. 시력 검사를 하는데 이제 시력 검사 할 거 다 하고 빨간색이 보- 잘 보이냐 초록색이 잘 보이냐 그걸 해요. 근데 이제 원래 초록색이 잘 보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계속 초록색이 잘 보였고, 그게 왜냐면 이제 수술이 어떻게 되냐면, 아, 이건 그림판으로 그려, 그리는 게 편할 것 같다. 이게 아 이게 일주일 돼서 제 기억은 안 나는데, 일단 가운데 뭐 가운데 이렇게 초록색 점이 있고 레이저가, 그리고 빨간색이 막 이, 이렇게 위아래 양옆으로 있었나? 그랬거든요. 근데 오른쪽 눈부터 했어요, 저는. 아 일단 처음에 눈을 딱 고정을 해요. 계속 떠져 있게. 물 같은 걸 뿌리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게 마취 안약을 뿌려서 잘 느낌이 안 나거든요. 어쨌든 약간 물 같은 걸 뿌리는 건지 약간 세척을 해요. 그러고 나서 이제 이제 레이저를 갖다 대고 초록색만 보시면 됩니다 하는데, 이제 초록색을 보라길래 나는 이 초록색만 보고 있었어. 그리고 이제 초록색을 봤는데 갑자기 이 초록색이 오른쪽으로 가는 거야. 아 이제 뭐 이제 가운데 쪽 끝났으니까 오른쪽 하는구나 하고 나 이제 오른쪽을 봤지. 근데 어, 갑자기 의사가 갸우뚱하는 듯이 어, 왜 이러시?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야. 그래서 어? 뭐지? 이게 아닌가? 그리고 이 가운데 있던 초록색은 이 빨간색이 됐거든요? 제 눈에는? 내가 잘못 생각하는 걸 수도 있는데 아무튼 그렇게 보였어요, 저한테는. 막 그런 식으로 얘기해가지고 어? 뭐지? 하면서 나한테는 빨간색으로 보이는 이 가운데 있는 걸 봤어. 그러니까 이제 다시 시작을 하더라고. 그러니까 이제 한 일 분 정도 있었는데 끝났대. 다시 왼쪽 눈 하겠다고 하더라고요. 어, 뭐지, 그냥 가운데만 보고 있으면 되는구나 딱 하고 있는데, 이번에는 이제 왼쪽 눈, 오른쪽 눈 먼저 했댔으니까 이제 왼쪽 눈을 해요. 이 왼쪽 눈에 이 왼쪽 불빛이 아, 겁나 커 보이는 거예요. 어, 자꾸 이거에 눈이 가는 거야. 자꾸 난 이걸 보기 싫은데 자꾸 맵 리딩이 돼. <laughs> 이게 초록색을 봐야지 시작이 돼요. 왜냐면 만약에 빨간색 보고 있는데 막 레이저 레이저 막 지직 쏴버리면은 수술이 잘못되니까, 이게 제가 초록색을 안 보면은 기계가 꺼진단 말이야. 그래서 제가 초록색을 안 보면 시작이 안 되니까 이제 의사가 또 막, 어, 또 왜 그러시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. 막 근데 이제 간호사들이 뭐 문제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라고 하시는, 하셨거든요. 시작 전에. 그래서 아니 빨간색이 더 커 보여요 이렇게 얘기를 했죠. 저는 그렇게 보이니까. 그랬더니 아니 빨간색이 더 크지 않아요 이러는 거예요. 아니 나한테는 커 보이는데. 네, 그랬더니 뭐 설정을 잘못한 건지 뭐 초록색 뭐 상? 그게 뭐 작게 돼 있었대요. 그러니까 막 어, 뭐, 뭐 왜 이렇게 작게 돼 있지? 막 이러, 이러시더니 뭐 사실 이 초록색이 조금 커지더라고. 그러니까 이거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게 됐어요. 그래서 아무튼 이제 시작하고 나서는 왼쪽 눈은 문제없이 잘 됐다. 아, 근데 이게, 아, 이, 이 병원 약간 좀 마음에 안 드는 게, 아, 어, 수술 끝나고 나서 이제 안약 같은 걸 뿌리고 이제 내보내거든요? 이제 근데 이게 흐르는데 만지지 말라고 하니까 이거 좀 약간 이런 느낌의 방에 가둬졌거든요? 제가 여기 앉아 있었는데 여기, 여기 이제 넣어놓고 넣어놓은 간호사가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아니 근데 만지지 말래. 근데 이게 자꾸 떨어지니까 이거 뭐 안약이 많이 나오는지 흘러 흘러서 떨어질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일어서서 이렇게 옆을 봤는데 여기서 이 간호사가 여기 앉아서 이러고 휴대폰을 보고 있는 거예요. 아니, 그래가지고 어, 이것 좀 닦아주시면 안 될까요? 이렇게 얘기했죠. 그랬더니 어? 담당자가 와서 닦아주실 거예요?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아니 이거 담당자든 뭐든 아무나 하면 되는 거 아닌가? 이거 뭐 똑같은 간호사 아닌가? 뭐 불편한 거 있으면 말하라더니 말하면 담당자가 올 거래. <laughs> 불편한 걸 왜 말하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? 아 이게 약간 그 치과 그런 느낌인가? 그 치과가 그 아프면 말하라고 하잖아요. 근데 그게 뭐 아프면 안 하겠다는 뜻이 아니라 신경 찾아야 되니까 뭐 아프면 말해라 약간 이런 얘기 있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인가? 뭐 불편한 거 있으면 떠들어봐 한번. 약간 이런 느낌? 네, 뭐 아무튼 이러고 나서 금방 담당자가 오시긴 했는데 아, 뭐 기분이 좀 그렇더라고요. 뭐 어차피 놀고 있으면서 이거 그냥 해주면 안 됐나? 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느낌? 이제 뭐 한 시간마다 그 인공눈물 넣고 뭐 안약 넣고 뭐 아침, 점심, 저녁으로, 그리고 자기 전에 연고를 이거 눈에 넣어야 되거든요. 이게 보면은 아, 내가, 내가 그리는 게 낫겠다. 눈이 이렇게 있잖아요. 근데 이게 눈, 눈꺼풀을 여기 아래 이렇게 잡아당기면 약간 빨간색 그 부분이 나오잖아요. 이제 거기를 잡아당겨서 거기에다 이제 연고를 이렇게 쭉 짜가지고 넣고 이제 눈을 깜빡깜빡 하라는 거예요. 와, 그거 진짜 처음 할 때 진짜 한 오 분 걸린 것 같아. 무서워가지고 손이 그냥 바들바들바들바들바들 떨리더라고요. 아, 진짜 이게 눈이 진짜 소중한 거야. 아무튼 라섹 잘 하고 왔습니다. 안경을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부터 썼는데 드디어 벗게 되네요. 이거 수술하자마자 또 컴퓨터 막 했다가 빠져가지고 막 돈 날리면 기분 나쁘니까 관리 잘 해가지고 좀 상태 괜찮아질 때쯤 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눈을, 눈을 다 가려. 그래가지고 헤어밴드 하고 있는데 아무튼 아, 이게 선글라스 쓰는 거랑 안 쓰는 거랑 인상이 많이 달라지네. 다시 돌아올 때는 이발도 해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머리가 또 너무 길어가지고 이게 지저분해 보이면 안 되잖아요.